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사이징했던 반지갑의 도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도안 만드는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찌 보면 도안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이징, 전체 치수를 확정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것을 가지고 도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십자 패턴이라고 하는데 그 영상도 올려놨고요. 그리고 십자 패턴 플러스 어떤 가로나 세로 수치가 똑같을 때 조금 더 쉽게 재단하는 그런 방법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래서 그 영상들을 참고를 해보시면 제가 어떻게 조금 빨리 도안을 만드는지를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도안 치수를 제가 어떻게 재사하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지를 그냥 한번 엿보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섯 개 도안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겉도안, 안에 도안, 그리고 카드 슬롯의 베이스가 되는 도안, 그리고 카드 슬롯, 그리고 맨 밑에 카드 슬롯을 만드는데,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그 화면에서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높이가 팔십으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삼 번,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가로가 구십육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 이 번을 한꺼번에 만들 거고요. 그리고 삼, 사, 오 번을 한꺼번에 만들 겁니다. 왜냐면 세로든 가로든 같은 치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 이 번을 같이 만들 건데, 일, 이 번 같은 경우는 높이가 팔십, 그리고 폭이 이백이십팔에 이백십이니까 더하면 사백삼십, 사백사십이죠. 어찌됐든 저는 사백사십에 팔십짜리를 만들면 된다는 건데, 어, 그렇게 만드는 것보다 높이 팔십짜리에서 조금 더 긴 것을 만든 다음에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은 대충, 대충 자를 거니까 여기서 이거를 그냥 길게 잘라, 잘라 버릴게요. 지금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자, 이거는 여기다가 조금 이따 쓸 거니까 두고, 십자 패턴이라기보다는 약간 일자 패턴처럼 만들 겁니다. 아, 십자는 맞네요. 십자는 맞아서 이렇게 해서 제가 들었을 때 떨어질 정도가 되는 게 좋습니다. 조금 살짝 더 잘라줘야 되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그냥 꺾지 않아도 붙어서 떨어질 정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서 보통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상태에서 이 한쪽을 우선 수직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 끝을 같이 칼집을 내는 거죠. 이렇게 칼집을 낸 다음에 펴서 이것을 이어서 잘라버리면 이 수직으로 끝단을 먼저 맞출 수가 있습니다. 끝단을 먼저 맞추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일 번 도안이 가로 이백이십팔에 높이 팔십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백이십팔을 체크를 합니다. 이백이십팔, 이백이십팔이고요. 접어서 표시를 이렇게 하면 제가 가운데 접어지게끔 만든 거 기준으로 양쪽에 이백이십팔, 이백이십팔이 되는 점이 찍힙니다. 그러면 이것을 제가 바로 자르진 않을 거예요. 아까 이렇게 가로로 했던 것처럼 접어지게끔 만들 겁니다. 이 이백이십팔을. 이것, 이것을 이렇게 하면 이백이십팔이 되죠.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잡아두고 나서 아까 높이가 팔십으로 일 번과 이 번 도안이 같다고 했잖아요. 팔십에 해당되는 것을 만들어 볼 겁니다. 팔십이 이 가운데서부터 사십이거든요. 가운데서부터 사십인데 이것을 이 밑에까지 같이 그어지도록 뚫습니다. 그러면 딱 폈을 때 여기서 사십을 했지만 밑에도 제가 뚫었으니까 이게 사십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자를 겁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잡고 여기도 제가 사십으로 잡아뒀으니까 이 둘을 자르는 거죠. 이렇게 자르고 천천히 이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높이는 팔십이에요. 여기도 팔십이 나오고요. 여기도 팔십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는 이백이십팔을 먼저 잡아놓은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길이가 꽤나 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백십이를 잡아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도안 두 개가 생각보다 금방 나옵니다. 이백십이를 살짝 금을 그어놓고 이것도 제가 가운데 접어놓은 것 가지고 이렇게 살짝 자국만 내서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십자 패턴은 십자 패턴인데 이쪽 보시면 이쪽은 이백이십팔, 가로가 이백이십팔, 여기는 이백십이짜리가 나와요. 그러면 제가 여기 가운데 접으려고 했던 것을 잘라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자, 이백이십팔에 팔십, 그리고 이백십이에 팔십짜리가 나왔습니다. 아, 말이 꼬이네요. <laughs> 이백십이, 이백이십팔. 생각보다 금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헷갈리기 때문에 팔십, 이백이십팔, 그리고 팔십, 이백십이라고 적어둡니다. 그러면 도안 두 개는 벌써 끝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가로가 구십육인 것으로 해서 하나, 둘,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전체를 합해보면 팔십, 사십팔, 오십이니까 대충 백오십 대 백팔십, 한 이백 정도 높이만 있으면 되겠네요. 이백 정도 높이 있으면 되니까 지금 이 정도 쓴다고 하고 가로는 대충 한 백이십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죠. 이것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가운데 칼집을 이렇게 냅니다. 어차피 여유있게 잘랐기 때문에 가운데를 이렇게 그어놓고 알아서 떨어질 정도까지 해둡니다. 뒤쪽이 떨어져 버리면 그냥 마스킹 테이프나 이런 거로 깔끔히 붙여버리시면 됩니다. 오히려 잘라지는 게 나아요. 일부러 접어서 뭔가 오차를 만드시는 것보다. 자, 이렇게 됐죠. 가운데가 접어지게 만들었으니까 지금 한쪽도 일자로 먼저 맞춰버릴게요. 이렇게 여기를 잘라서 기준점으로 만듭니다. 기준점으로 만들면 우선 제가 삼 번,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에 팔십, 사십팔, 오십이거든요. 그러면 이걸 제가 여기다가 체크를 다 해버릴게요. 그러면 이 기준점부터 팔십, 그리고 팔십에다 사십팔을 더하면 백이십팔이죠. 백이십팔, 백이십팔에다가 오십을 더하면 백칠십팔, 백칠십팔. 그러면 어차피 내가 필요한 길이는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잘라도 됩니다. 그래서 백칠십팔까지 했던 곳을 이렇게 찍어서 자를 대고 그대로 잘라버릴 겁니다. 이건 어차피 필요 없는 길이가 되니까요. 이렇게 잘라버리고 가운데를 약간 접어서 이 폭 구십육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팔십으로 잡았던 것을 뒤쪽까지 칼집을 쓱 내줍니다. 그리고 이쪽 또 미리 찍어 놓고 팔십 되는 점을 완전히 자르는 게 아니라 접어지게 만드는 거죠. 왜냐면 저는 가로 구십육에 대한 것을 먼저 만들어줘야 잘라졌는데, 잘라졌을 때는 물론 그냥 잘라도 되지만 저는 이 가로 이것을 좀 쓰고 싶어서 붙였다가 자를게요. 이렇게 원래 붙어있던 것처럼 해놨다가 자를 겁니다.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그러면 이쪽 센터가 맞는지 한번 보고, 음, 딱 맞네요. 이 상태에서 구십육의 절반이 사십팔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사십팔을 체크합니다. 사십팔. 사십팔인데 이 사십팔을 이 뒤쪽까지 같이 체크할 거예요. 왜냐면 십자 패턴처럼 일정 대칭을 이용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사십팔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같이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잘라서 잘라버리는데, 제가 여기 팔십 다음에 사십팔 표시했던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체크를 해서 가운데 접었던 걸로 대칭을 이용해주고 살짝 자국을 내는 거죠. 그리고 펴서 대칭을 이용해서 이것을 잘라줍니다. 이제는 그냥 잘라도 되거든요. 그리고 아까 살짝 연결을 해놨던 이것도 잘라버려도 됩니다. 이 상태로, 자, 그러면 이게 구십육에 오십, 이게 구십육에 팔십. 그리고 지금 이것 같은 경우는 T자 모양처럼 슬롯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눈에 보이는 이 위쪽에 나와 있는 쪽을 십 밀리미터로 하기로 했으니까 살짝 자국 십을 내주고요. 이걸 접어서 똑같이 반대편에도 살짝 자국을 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르는 게 아니라 살짝 가이드로 금만 긋는 거죠. 이렇게 금만 긋고, 그리고 여기서 저는 사 밀리미터만큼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사 밀리미터만큼 살짝 자국을 내줍니다. 이 상태로 여기서 이 슬로프를 약간 주셔도 되고 직각으로 떨어지게끔 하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임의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슬로프를 내서 잘라 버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딱 맞춰서 잘라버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르고 맞춰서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도 전체 수치들을 써주시는 거죠. 구십육, 사, 십. 자, 이렇게 다섯 개 도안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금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십자 패턴이라든지 뭔가 수치, 가로나 세로가 같았을 때 이것을 한꺼번에 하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도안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그리 어렵진 않아요. 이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그만 것부터 조금씩 연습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그리 어려운 단계가 아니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sizing, 전체 치수를 정하는 게 어렵지 도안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쯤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